엘리베이터 타고.
<laughs> 피터맨 같다고?
피터팬 같다. <laughs> 존나 피터팬이야.
야무진데? 뭔데? 아, 머리카락이 개반데.
왜? 아, 잘 보여야 되나?
걱정 온다 이가.
아니, 발냄새
지랄 나긴 함.
맡아보니까.
나 안 나는데?
안 나. 요정이가.
교환해보실?
아니.
아, 나 진짜 안 나.
잠깐.
코쿤카운 뭔데?
괜찮습니다 이걸.
그.
네.
빼시.
예.
Hello. Hello. 왜? 왜? 니 맞나봐.
어? 아니.
손 씻는다 이거.
아니다. 아니다. 아니 무슨 소리인데.
그건 아니지. 아 씨발, 나 첫대기 덮고 있는 거 보이냐고. 니들 다, 와, 다 이불 있나? 야, 존나 서러운 게 뭔지 알아? 정치훈 쓰던 거 나한테 덮어주고 갔어.
자, 이거 덮어라.
아! <laughs> 내가 그럼 나 양치만 하자.
응.
알람 끄고.
여기에는 관광객이 좀 많나?
여기는 이제 공항 근처라서 뭐. 더 사올 거야. 바로 두 개.
아, 천바트?
아니, 58,000원.
어퍼.
Yes, buddy. Wow. 아, 근데 좀 여기 신발 벗고 올까? 이야, 넓디. 오. 야, 좀 여행객 같은데?
와, 불주사시? <laughs> 아, 개심하네, 니.
남자는 나한테 상처 입히는 자를 잊지 않는다.
이거. 아니, 지금 불주사 봐봐. 레전드.
소스가 소스 남다. 아, 간장 아이가.
니네 솔직히 니네 안 사.
250바트네.
근데 이거.
야, 개그치 멋있는데?
Take off 예?
<laughs>
말기 말해 못하잖아 이거.
그 위에, 아 위에 라고.
아, 위에라고.
작은 아 이거 아니가 이것도 안에 없으면 되나?
<laughs> 야, 단추 풀기 귀찮으니까. 그냥 그래.
아니 근데 바지가
아, 근데 바지가 어울리는 게 없다.
그러니까 바지도 하나 사야겠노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밑에 있잖아.
아, 밑에 한 가피, 밑에 한 가피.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얼마나 날씬하냐.
아니, 근데 이거.
와, 니도 바지 하나 사라 임마. 아 근데 하와이안 셔츠 입으려면 목걸이도 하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이 새끼, 씨, 개그치 빠졌노.
아니다 이거.
아 여기가 다시 바지가 어떻게
<laughs> 야, 존나 빡세다. 우리 지금 바지 찾고 있다.
하는 거야.
맞지?
새로.
그래.
와, 니 개좋댄다.
그래.
이러면 이거
어, 킹꾸지 않은데 이러면? 얼만데?
How much?
아,
이거 코끼리 말고.
이 색깔 이거?
아니 이거 야자수. Can I try this?
아, 오케이. 우리 동침하자.
아니 뒤에도 있는데 씨발. 아니 오른쪽
왼쪽도 개빡세다. 야, 이 안옷. 쉣.
왜?
안도 안 봐는데.
내가 베트남에서 배웠거든, 망고 다 익은 거. 이 끝을 만졌을 때 말랑말랑하면 된다 했다.
형 한 40살.
어, 씨발. 좋다, 야, 씨. <laughs> 다섯 개. 다섯 개. 이야, 든든하다, 이. 야, 어디 이거 뒤적고야겠다. 아, 짜바리가. 요거 이제 그 워터파크 하는 거 아이가, 그냥.
값세.
값세. Hello. Thank you.
여기 여기 했는데. 야, 정정 봐봐. 쟤 저기서 뭐해? 야, 참치 육개장 개야른데?
아, 좀. 아, 이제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다.
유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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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머.
아, 유머. 어? 아, 진짜 좀.
어? 야, 제대로 김치.
김치다. 김치다. 제대로 김치다. 와우.
안 난다. 와, 진짜 안 난다. 응.
진짜 팔찌.
어울린다. 뭐 시켰는데?
아, 뭐 이상한 거, 안 잘려가지고 이상한 거 시켜가지고 바꿨다.
다 똑같은 걸로 했음 둘 다?
아몬드 한 개랑 뭐 오리지널 한 개랑 이거 오리지널.
어. 오리지널. 내 마이크인데 이거는?
좀 크다.
마이크다. 그냥 저거 해라. 쪼리 사게? 근데 여기 브랜드 있는 거 사면 비싸다 이거.
킨이 유명하잖아. 얼마일까요? 뭐야, 씨발.
왜
2,950 같은데? 얼마야?
한 10만, 8만 원?
10만 원.
9만 원? 선택의 시간.
키죠?
까리한데?
야, 이 씹새끼야.
아 진짜 까리하다. 아 진짜로. 그 입 막을 수 있는 거 좋다 이거. 추운 날에.
5만원 1이 잡아뜨게. 아니, 이거만 다시 끼워봐.
아니 쓰레기통 왜 이렇게 멋있음?
하나, 둘, 셋. 그러면 나 이거 할게. 무릎을 탕 튕기고 앞으로 구르는 거. 그럼 이제 두 번째. 난 또 돈 벌러 가야 돼. 막을 하나 더 사야 돼. 여자애들이 날 좋아해. 근데 나 신경도 안 쓰네. 야야야야야 야.
메시 앞에.
나는 껌.
뭐야 이런 거는? 아, 이게 가글이구나.
뭐 숙취 해소제 아이가.
가글.
심부장 착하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Hello. Okay, you go walking street, yeah?
Let's get it.
Okay, let's go.
Hello.
You open and look, hello.
Hello. Hello. Hello. Hello. 저 누나 근데 이쁜데? 맞나, 재훈이? Hello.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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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no. I don't like sexual.
들어가면 메뉴 빙빵쇼.
No, no. Ah, no.
Yeah, yes.
I don't like sexual.
Yeah, nice.
No, I don't like. I don't like that. No. 와우, 야, 이거 좀 부자 된 것 같다. 뭐 된 것 같긴 하다. 파이팅! 아씨! Nice! I know. 아. 깜빠이. Yeah! Hey! What is the 짠 in Thailand? 돈 깨요? 존 깨요. 존 깨요? 존 깨요! 짠!
แล้วทุกคนก็จะซ้อม2,200
Thank you. This. Okay. Oh, what? What the? Okay. 어떻게 설명하면 해도?
오늘의 OOTD 위에 맥스티 SDT From Brother Guess 안에 있는 걸 guess해봐라. 그런 의미. <laughs> How much 이거 2만원?
How much? How much? 2만원.
SET 형 거 공짜.
공짜.
팬티? 형이 산 거 공짜. 형이랑 같이 있거든.
공짜.
형이랑 돌림방 했거든.
아, 돌림방 팬티.
외모 31만원. 얘 장사를 못하네. 맛보게 못했어야지. 장사를 못해.
무슨 커피?
돌동 돌동 이스커.
돈뚱? 어떻게 생긴데?
여기 있다.
돈뚱?
돌동?
돈뚱?
8,000, 2,000, 6,000원?
돈뚱?
어쩌지?
6,000원으로 지금 고민하는 거예요, 엄마한테?
그래, 뭐야?
<laughs> 돈뚱?
아까 좀 더 까려 보인다.
어, 인정.
아니, 꿀은 태국 꿀 한번 보자.
꿀 개빨로 가자. 어, 꿀 개빨로 가자.
꿀이 왕실 꿀이라네 이게?
왕실꿀은 뭐가 다른데?
몰라.
어?
근데 왕실 붙으면 뭔가 있어 보인다 얘가.
그렇긴 해. 아, 뭐 꿀 갖고 이래 고민하노.
아, 그 중요해.
근데 꿀 그렇게 큰 거 살 필요가 있나?
나 우리 집 꿀 좀 많이 먹어.
꿀 빠는 집안이네.
응. 곰이다 곰.
<laughs> 고미가.
어.
<laughs>
꿀.
꿀.
<laughs> 왕실 마크가 찍힌 큐브형 꿀이 제일 좋습니다.
1,500원 정도라고? 아, 1,500 맞구나.
무조건 사야 된다는데. 야야, 백 백 백 백.
빽빽빽빽빽.
큐브형 꿀.
큐브형 꿀.
왕실 마크?
왕실 마크.
우리 집에 꿀을 많이 빨아가지고 뭘 사야 돼. 왕실 꿀 맞대?
응.
니 틀리면 어떡할래?
니가 먹어보면 안 와, 근데. <laughs> 니가 안 와. 꿀 좀 빨아봤다 이거 가지고.
아, 차도 있었는데 여기. 어, 이거다.
뭔 찬데? 레밍 Chinese tea?
자스민차. 세계 최고의 차 공급원 중 하나. 태국에서.
태국에서 Chinese tea를 산다고? Chinese tea in Thailand 찾으러 가자.
Yes. 사람 얼굴 그려져 있던데.
Chinese tea in Thailand. 요거 존나 Chinese인데 이거? 이거 존나 Chinese다. 니가 나올 뻔했다 진짜로.
이건데. 어, 진짜다.
요 Chine 두 개 다 맞비 나는.
예. 3,000원?
두 개 다 맞비 나는.
블로거 말 한 번 믿고 왜 다 샀네.
<laughs> 존나 팔랑기네. 뭔데 이거는?
<laughs> 어, 니 뭔데?
뭔데 임마?
이 새끼는 어?
유명하다는데?
이 새끼 몰래 한 게 다 먹구나.
뭐 유명한데, 뭐 유명한데?
야, 뭔데 이거?
타이티.
뭔데?
티가.
타이티 믹스.
믹스?
뭐 유명한 건데? 뭐라 돼 있는데?
태국 차트라뮤 타이티 티백.
아, 밀크티?
밀크티래, 밀크티.
나 밀크티 존나 싫어한다 진짜. 니 밀크티 좋아함?
왜 그렇게?
난 뭔지 모른다.
아, 밀크티 진짜 잘 사야 된디. 밀크티 진짜 족같이 맛없대.
<laughs> 왜 이렇게 흥분했는데?
그거 몰라?
준혁이 이거 사가는 거 지랄임? 개지랄임? 진짜 씹지랄임? 아따.
이게 샀나? 유명한 거가.
몰라, 그냥 맛있어 보이길래.
<laughs> 그런 필요 없다.
<laughs>
와, 쌤통 바로 뜨네.
그래 새끼야. 쌤송. 한국엔 삼성, 여기 샘송이야 새끼야. 갖고 가잖아. 가오 개그치 잡을 수 있어.
<laughs> 아빠한테?
많이 12,000원 갖고 와.
아빠한테?
아빠 이게 뭔지 아나?
<laughs> 데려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박스가 있다. 야. 일단 가고 낸다 얘가.
그럼 사부.
가자. 사삐. 가오 개잡아삐.
남자는 땡기다 임마.
그래 남자 땡기에서 땡기에 뒤진다.
<laughs>
씨발 우리 말숙이도 그렇게 안 처먹는데. <laughs> 왔나. 맥도날드 무보자. 무볼까? 무볼까?
와.
어때?
맛있는데?
맛있네, 맛있네.
어?
나 근데 봤는데 볶음김치 있는 거?
맞지?
어. 어?
가갔나?
이 새끼 청소하면서!
아니, 김치를 집으로 가져가?
찾아라! 찾아라!
진짜 치우자. 여보소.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갑각류 알레르기 미쳤나?
응. 와.
<laughs>
Do you like this song? Oh, really?
I said I will never fall unless it's you I fall into.